뭐야? 제가 잠깐만 카톡 한 번만 확인할게요. 지금 로그인해도 될까요? 주인님? 아, 주인님이래. 주인, <laughs> 본주님. 어, 말 이상해. 본주님. 아예 본주님. 뭐야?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뭐야? 캐릭터 뭐야? 블래스터예요. 우와! 전섭 이 위에요. 와, 대박이다. 여러분들 좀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요. 그래도 봐주세요. 어, 일단 너무 영광입니다. 블래스터 분이 저한테 골드애플 천 개를 맡겨주셨는데 골드애플 천 개를 사실 구매할 일이 없거든요. 아마 에픽 실용팩을 구매하셨나봐요. 하나 구매하면 다섯 개씩 골드애플 주니까 아마 그걸로 모으신 것 같습니다. 스펙 봐도 된대요. 알겠습니다. 일단은 블래스터가 one kill 컷이 좀 낫나요? 이십일 퍼센트 실블링, 이십일 퍼센트 마이링, 카오스링, 리레 이 레벨이네요. 아이템이 아마 사냥을 좀 위주로 하시는 분이신 것 같습니다. 아케인 무기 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아케인 엘라하. 이추에 보공 십 퍼센트, 보공 삼십오에 공십구 퍼센트, 뭐 이렇게 이렇게. 에디가 없어요? 어? 근데 여러분들 블래스터에 투자를 많이 하셨는데 이제 뭐 파셨을 수도 있고, 아, 나 모르겠다. 와, 무과금 유저세요. 아, 뭐 템 안 좋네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고 이런 아이템으로도 무과금 유저잖아요. 심지어 만렙을 찍으셨다는 게 대단합니다. 자, 골드애플을 한번 까보겠습니다. 총 천 개요. 천 개입니다. 자, 이렇게 가겠습니다. 칭호 이십 칸, 액세서리 마력 이거 한 백오십만 원 정도 하고요. 액세서리 공격력 한 천오백만 원, 방어구 마력 지금 다섯 개 까서 이천만 원 벌었어요. 예, 쭉 가겠습니다. 은빛 additional, 칭호, 스페셜 소울, 미장공, 펜마, 금빛 각인, 에픽 잠재 오십 퍼센트, 방공, 오오! 루시드 프라모델 이거 혹시 얼마인가요? <laughs> 일단 뭐가 터졌어. 뭐가 터지긴 터졌어. 일단 루시드 프라모델 의자 하나 떴고요. 아, 이억이에요. 아우, 알겠습니다. 자, 이억 벌었어. 갑시다 쭉. 미방공, 미방마, 칭호, 울프스 퍼플 펜던트, 샤이니 레드 아처 순백 오 퍼센트, 강인함 익스트림, 황망, 놀라운 혼돈. 아니야 아니야, 긍정의, 아 그치, 이게 떠야죠. 이거 지금 비싸요. 긍정의 혼돈의 주문서가 제가 크로아 서버는 잘 모르겠지만 베라 서버 막 칠천만 메소까지 합니다 요즘에. 쭉 갈게요. 미약공, 소울분해기, 반반, 금원, 아이 삼십 퍼센트.
삼십 번 안에 위대한 아무소울 나오면 한 번 더.
<laughs> 금원 오십 퍼센트. 삼십 번 안에 위대한 아무소울 나오면 오케이. 자, 지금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폐장비 마력. 아 그렇지, 이거 한 삼천만 원 정도는 할 거예요. 일곱, 여덟, 리튬아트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아, 나 피코는 진짜 안 나왔으면 좋겠다. 리튬아트, 페어리아트. 오! <laughs> 오, 페어리아트 떴어. 이게 뭐야? 아하, 저 보여드렸습니다. 페어리아트 나온 거. 의자 이십 칸, 펫공, 기운찬 매그너스. 좋아 좋아. 황망 오십 퍼센트, 워리어 마이스터 심볼, 은빛, 아 나 진짜 <laughs> 마이스터 심볼, 금혼 오십 퍼센트. 아 다행이다. 금혼 오십 퍼센트 떴어요. 쭉 가보겠습니다. 기운찬 카리아인 소울, 소울 분해기, 금빛 각인, 익스트림 벨트, 소울 마이스터 심볼, 영꺼불 조각, 눈꽃날개 라이딩 구십일 교환권. 아, 요 친구는 제가 시세를 모르지만 어, 혹시 아시는 분들 채팅창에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순백 십 퍼센트, 악공, 금혼 오십 퍼센트. 아 좋다. 금혼 오십 퍼센트 몇 개째야? 한 다섯 개 정도는 먹은 것 같아요. 카리아인 퍼플 펜던트 순백 십 퍼센트. 버려 버려. 아니야. 악공. 잠깐만, 이거 레전더리 아니야? 어? 잠깐만, 이거 이따 한번 해봅시다. 이거 이따 한번 해봐요. <laughs> 하프 이어링 정도면은 사십억 정도는 하잖아요. 저거 무조건 드랍 두 줄 나올 거니까 이따가 해봅시다. 금혼 삼십 퍼센트, 미방마, 빛나는 스우. 아 진짜 매한공 이런 거 한 번만 떠줬으면 좋겠다. 아니면은 하트가 한 번 더 떠줘도 괜찮고. 펫공 좋은 거 뜰 때까지 다물고 있겠습니다.
아, 그렇지. <laughs> 펫공. 아, 이거 한 팔천만 원. 오케이, 오케이. 팔천만 원 정도면 괜찮지. 자, 쭉 갈게요. 놀라운 혼돈 주문서 칠십 퍼센트. 펜마 삼천만 원. 마이스터 심볼 순백 오 퍼센트. 위대한 반반. 아, 한번 이제 좀 쉬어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소울 분해기를 써가지고 요 친구들 조금 갈게요. 이런 식으로. 블러디퀸 소울 조각 일곱 개. 자쿰. <laughs> 벨룸 소울 조각 여섯 개. 돈을 쓰는 게임인가요? 돈을 버는 게임인가요? 메이플이요? 돈 쓰는 게임이죠. 아유. 벨룸 소울 조각 여덟 개. 아유, 구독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피에르 일곱 개. 카리아이, 아, 예, 수값 드릴게요. 자, 발레온. 벨룸. 왜 벨룸까지밖에 안 나오지 나는? 힐라, 아, 생각보다 좋은 거는 안 뜨는 것 같아요. 자, 일 차로 몇 개 깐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한 사백 개 정도 개봉을 한 것 같습니다. 어, 그나마 건질만한 친구들은 아래쪽인가? 펫장비 공격력 주문서 요거 한 팔천 정도 할 것 같고, 펜마, 미방공, 공격력 주문서는 그래도 좀 가격 괜찮아요. 그리고 긍정의 혼돈 주문서 어디 갔니? 긍정의 혼돈 주문서 열네 개. 어, 많이 떴다. 뭐 여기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이거 이따가 제가 하는 걸로 하고 다시 개봉을 하겠습니다. 긍온 삼십 퍼센트 반반, 미약공, 하프 이어링. 아, 그렇지. 제일 반가운 놈이다. 하프 이어링. 황망 백 퍼센트. 요 친구도 괜찮죠. 악공, 골드 하트. 아유. 오, 투명 데미지 스킨. 요거 한 이억 정도 하지 않을까요? 이억 정도. 악공, 날렵한 매그. 요거 이제 다 까면 육백 개 깐 거예요. 사백 개 정도는 캐시샵에 더 있다고 하시니까. 미약공, 펜마 스크롤, 피코. 아, 영구가 삼천이라고요? 아, 진짜 충격적인데. 미약공, 미바, 미방마, 반반, 금빛각인, 황망 백 퍼센트. 좋은 것 뜰 때까지 입 다물고 있겠습니다. 아, 그치. 뭐 입만 다문다고 하면 팩공이 떠버리는데? <laughs> 좋아, 좋아.
아우, 황망 백 퍼센트. 황망 백 퍼센트 또 떴어. 아니 근데 푸펫공이나 이런 거 왜 이렇게 안 뜨는 거야 진짜. 매안공, 아 매안공, 푸펫공 지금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하, 하나씩은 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는데 이거 본전만 쳐도 다행이에요. 위대한 반반으로 일단은 이게 일 차전이고요. 예, 캐시 샵 가서 더 가져오겠습니다. 그 전에 하프 이어링 일로와. 자, 이번에는 꼭 드랍 두 줄을. 아, 본주분이, 아, 구구구 뭐야. 구구구인데 건질 옵션이 하나도 없어. 어떡해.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진짜. 요게 유니크에서 세 줄이 뜨면은 응축으로 토드를 할 수가 있거든요. 토드를. 좀 괜찮은데, 아, 이런 거! 이거 인장을 해가지고 구육육이나 구육구 만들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적어도 올스탯이라도 좀 뜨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여기 있다. 큐브 인장을 쓰겠습니다. 차라리 가격 싼 거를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서. 자, 어딨어? 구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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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. 여기, 여기. 하나, 둘, 셋. 짠! 오! <laughs> 오! 육육육 됐어! 그렇지! 아, 이렇게 해야죠. 좋다. 와, 이게 된다. 이러면 한 오억 정도, 사, 오억 정도 하지 않을까요? 와, 아직 많아. 자, 매, 매안공, 매두공, 푸펫공 요렇게. 자, 까겠습니다. 가자. 눈 감고 딱 열 개만 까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좋은 거 떴겠죠? 아마 좋은 거 이따가 정산할 때 한번 봅시다. 어, 티타늄 떴다고? 아, 진짜? 아, 안 떴잖아요. <laughs> 오, 영환불! 잠깐만, 영환불 뭐야? 오, 영환불! 베라서버 영환불이 여러분들 이억 오천인데 크로아 서버는 얼마일까요? 놀라운 매그너스, 악공, 세 개, 두 개.
아! 그러면 지금 건진 게 그나마 괜찮은 아이템 리튬 하트 그리고 페어리 하트. 장비에서는 네 개 건졌고요.
레드베타 테러님님.
경매장 잠깐만 가가지고 어 가격 측정만 좀 해보고, legendary 하프 이어링, 하프 이어링 legendary 하프 이어링 이억 오천씩 해가지고 오억, 두 개니까 오억. 마이스터 심볼이 비싸죠. 아, 요 정도 오억, 오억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아쉽게도 하나밖에 안 떴지만 제일 비싼 친구 페어리 하트 삼십삼억, 영환불 이억 오천. 자, 요렇게 떴어요. 한 팔십오, 팔십사억 정도? 아, 프라모델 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여기다가 이제 일억 오천 더하면은 팔십오억 사천에다가 큰 도움이 돼준 친구가 이제 마이스터 심볼, 페어리 하트 당연히 고맙고. 그래서 여러분들 골드애플 천 개를 까서 팔십육억 이천만 메소 정도 이제 얻었고요. 제가 계산 안 한 친구들까지 다 합치면은 한 구십, 구십억에서 구십오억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 생각보다 골드애플 치고는 나름 선방을 한 거예요. 자, 우리 이백칠십오 블래스터 별향님, 아, 너무 재밌게 잘했습니다. 천 개인데 죄송합니다. 페어리하트 두 개만 떴으면 좋았을 텐데, 아, 아쉽습니다. 그래도 재밌게 잘했어요.